밀크티.
안녕하세요. 십 분 수학의 채은쌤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나와라 뿅! 자, 두 개예요. 잘 기억해야 돼요. 양수이면 그대로 아니면 음수이면 반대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노래처럼 불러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잘 보면서요. 오늘 본학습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 하는 시간부터 가져봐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제곱근의 성질을 공부를 했습니다. 자, 우리 A라는 열매가 열렸어요. 그러면 제곱뿌리는 루트 A하고 마이너스 루트 A가 있으니까 이는 기둥 타고 올라가서 제곱이 되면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A라는 문자가 양수일 때는 루트 A, 바로 양의 제곱근을 제곱하면 A가 되고 음의 제곱근을 제곱하면 얘도 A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루트 안이 어떤 수의 제곱이라면 이건 루트와 제곱 없앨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마이너스 A의 제곱이라도 하더라도 A의 제곱이나 마이너스 A의 제곱이나 똑같기 때문에 얘도 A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네 가지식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퀴즈! 예를 들어서 우리 달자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그럼 뭘까요?
마이너스 삼이요.
아니죠. 보세요. 지금 이 경우입니다. 이 마지막 경우인데 마이너스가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친구들은 이 마이너스를 살려야 돼, 없애야 돼를 판단하는 기준은 제곱의 영향을 받느냐 안 받느냐예요. 마이너스가 제일 무서워하는 건 제곱이잖아요. 그런데 이 마이너스 삼 자체를 제곱하는 거니까 얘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없애줍니다. 없애준다라는 건 양수가 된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그냥 양수로 만들어버린다고 한다면 삼이에요. 우리 달자. 아셨죠? 자, 그럼 좋아요. 만약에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자, 이때 이 마이너스는 살려야 돼요? 없애줘야 돼요?
음, 살려줘야 할 것 같은데요.
음, 이럴 때는요, 살려주는 게 맞아요. 잘했어요. 왜냐하면 제곱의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 이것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복습했으니 오늘 내용 시작해봐요. 오늘 배울 내용이 굉장히 앞으로 식을 다루는 데 있어서 중요합니다. 아주 잘 들어주세요. 자, 우리 방금 복습하고 왔지만 두 개의 대표적인 식을 하나 더 갖고 왔어요. 자, 이거는 우리 달자 실수하면 안 돼요. 루트는 제곱이 만나면 어때요? 없어지죠? 루트 제곱 없애주고 이렇게 근호안이 수인 경우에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되게 쉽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얘는 그대로 삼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루트 제곱 없애주고 봤더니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 제곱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얘는 영향을 받지 않아가지고 그냥 플러스 삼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그냥 우리 루트 제곱 없애주고만 봤을 때는 얘는 마이너스 삼으로 나오는 게 안 된다라는 거지. 삼으로 나온다라는 것은 바로 부호가 반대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쵸?
그러면 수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부호 반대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그냥 마이너스 떼면 되거든요. 근데 문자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뗄 수가 없잖아. 그 문자 자체에 마이너스가 포함되어 있다면 그럼 우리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부호를 마이너스를 하나 붙여주는 방법이 있는 거죠. 그래서 떼고 나오는 게 아니라 붙이고 나온다라고 나타내 보면, 본다면요. 자, 마이너스 삼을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를 하나 붙여서 나오는 것도 반대로 부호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에서도 결론 내릴 수 있어요. 루트 제곱 없애주고 제곱되는 수가 양수이면 그대로, 음수이면 반대로. 오늘 키워드이기도 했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간단한 수일 수도 있겠지만 복잡한 식일 수도 있답니다. 자, 볼래요? 이런 경우가 되는 거예요. 자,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루트 제곱 없애주고, 자, x 빼기 일의 부호를 판단해주면 되는데 우리 나름이 x 빼기 일의 부호가 뭘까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오, 선생님이 낚시질을 해갖고 낚으려고 그랬더니 우리 다름이 안 낚이네. 몰라요 라고 말하는 게 맞죠. 왜냐하면 x라는 문자의 부호는 모르니까, 그죠? 자, 그런데 우리 다름이 보세요. 우리 달자도 잘 보세요. 만약에 선생님이 이런 조건을 주어졌어요. x라는 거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이제 알 수 있죠?
아, 그럼 음수겠네요.
맞아요. 이제 알 수 있겠죠. 왜냐하면 x에서 일을 빼는 거는 자기보다 더 큰 수를 뺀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친구들 오하고 칠하고 비교했을 때 칠이 더 크잖아요. 그럼 오 빼기 칠을 하면 이거는 음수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큰 수를 빼면 음수가 나오는 거고, 자기보다 십하고 삼을 비교했을 때는 십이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작은 수를 뺐을 때는 얘는 양수가 나온다 라는 것으로 우리 비교를 한다면 우리 다름이 달자가 아주 정말 얘기 잘해줬습니다. x보다 일이 더 큰데 자기보다 더 큰 수를 뺐으니까 얘가 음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것은 루트 제곱 없애주고 부호를 어떻게 나온다? 그래요. 반대로 나온다. 부호 반대로 나와가지고 반대로 나온다라는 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거랑 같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달고 나오면 안 된다. 왜 안 되게? 요거 자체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반드시 괄호를 사용해가지고 통째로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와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도 이제 알 수 있겠네요. 같은 조건이 주어졌을 때 바로 루트 일 빼기 x의 제곱에서 일 빼기 x의 부호는
양수요.
잘했습니다. 일이 더 크기 때문에 자, 일보다 더 자기보다 더 작은 수를 뺀 거잖아요. 자, 일이 더 크니까 그래서 그냥 양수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나온다? 그대로. 그래서 일 빼기 x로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루트 제곱 없애주고 제곱되는 식이 음수면 반대로, 양수면 그대로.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정리!
루트 안에 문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때 이제 a라고 간단하게 나타냈는데 이 a가 되게 복잡한 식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방금 봤던 것처럼 일 더하기 x, 삼 빼기 x 막 이렇게 이 에이 막 이런 식으로 일 수 있거든요. 자, 그래도 우리는 뭐만 따져준다면 루트 제곱 없애주고 너의 정체를 알아본다. 만약 양수 혹은 영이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영이면 그냥 그 형태의 영으로 나오는 거니까 양수이거나 영이면 그대로 a로 빼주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음수예요. 그럼 반대로, 반대로라는 건 마이너스 하나 달고 나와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다름이 달자 우리 친구들도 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이제 실력이 됐어요. 자, 우리 요런 식들을 다룰 수 있습니다. 루트하고 제곱을 없애줘갖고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a가 양수다라는 조건 주어졌을 때 어떻게 계산하는지 십 초 줄게요. 시작! 자, 그만. 우리 다름이 달자 어떤 결과 나왔어요?
마이너스 사 에이요.
이에이요.
어, 지금 결과가 다른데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자, 누가 누가 맞았을까 확인합니다. 자, 일단 루트 제곱 없애주고 너의 정체를 밝혀라 라고 그랬어요. a가 양수라면 마이너스 삼 에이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죠, 음수. 그죠? 루트 제곱 없애주고 너의 정체는 양수 a니까. 그럼 음수라면요, 부호 반대로 나옵니다. 그 말은 마이너스 하나 달고 나와서 얘를 양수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이죠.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요. 얘는 그대로 나와서 이 앞에 있는 뺄셈 앞에 있고 그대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마마니까 플러스 삼 에이가 되는 것이고 빼기 a니 이것은 이 에이로 계산되겠네요. 와, 우리 다름이가 맞았어요. 달자 왜 틀렸는지 알겠죠? 여기에서 아마 그대로 뺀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오늘 내용 마쳤습니다. 우리 다름이 정리해 줄래요?
근호 안이 문자일 때는 그 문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먼저 확인해요. 양수라면 부호는 그대로, 음수라면 부호는 반대로 해주면 돼요.
잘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는 어떤 문제일까요? 지금 만나보죠.
오요.
아이고, 우리 다름이 헷갈렸나 봐요. a라는 문자 자체가 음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는 양수가 되는 것이죠. 양수이면 그대로, 그러니 루트 제곱 없애주고 그대로 뿡 나와서 마이너스 사 에이가 맞습니다. 주어진 식은 틀렸어요.